팔공산 경매장 구독자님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팔공산 경매장 상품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공산 경매장 첫 제품으로 여름용 쿨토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름용 쿨토시, 지금 시중에는 한 장에 2,500원에서 3,000원에 팔고 있는 제품이 지금 영상 화면에 가까이 대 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영상 가까이 전단지 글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손가락형 쿨토시, 손가락형 쿨토시 제품이 되겠습니다. 손등까지 커버가 되고 길이는 팔 길이까지 최대한 올라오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손가락형 쿨토시 제품 시중에 한 장에 2,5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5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것을 무리하시더라도 10장을 구매하시면, 자, 제품은 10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장을 한쪽 손에 한번 끼워 보았습니다. 나머지 한쪽 손은 지금 여기에 있고요. 자, 한쪽 손을 제가 직접 한번 보았습니다. 옷등 위에 있다 보니까 상체 부분에서는 조금 불룩한 면이 옷 때문에 있지만 지금 상태는 아주 전단지에 있던 그 모양 그대로 아주 똑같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여름용 쿨토시 저희 팔공산 구독자님 주변 인터넷 오프라인 매장 비교하지 마시고 저희 팔공산에서 팔고 있는 제품을 가격대를 저를 조금 믿어주시고 절대 물건을 잘못 샀는 그런 경우는 만에 하나 있을 수도 있지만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제가 세심하게 모든 부분을 꼼꼼하게 챙겨 우리 구독자님께 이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쿨토시 시중에 하나에 2,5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 제품을 저희 팔공산에서는 우리 구독자님께 하나에 1,000원, 10개에 만원, 만원에 10장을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어떤 곳에 가격 비교를 해봐도 절대 뒤지지 않을 그런 가격대임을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팔공산 구독자님 필요하신 분 10장 한 장에 1,000원 밖에 들지 않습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가격대인 건 분명합니다. 자, 10장에 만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10장에 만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필요하시면 저희 팔공산 경매장으로 전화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팔공산 경매장에서 오늘 팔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별거 아니지만 자세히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 한번 가까이 보여드리면 일회용 손가락 장갑이 되겠습니다. 일회용 손가락 장갑. 자, 잘 보시면 정말 필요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손가락 장갑은, 자, 방금 이 옆에 그림 보이시죠? 피자를 먹을 때 또는 통닭을 먹을 때 또는 통닭을 먹을 때 또는 감자튀김을 먹을 때, 이럴 때에 이 일회용 손가락 장갑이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입니다. 이런 제품, 자, 이 한 박스 안에 하나에, 자, 여기 보이시죠? 30개가 들어있습니다. 일회용 손가락 장갑 하나에 30개가 들어있습니다. 30개가 들어있고요. 이 30개가 들어있는 이 제품을 오늘 팔공산에서 소개하는 모든 제품을 구입하시는 분께 2개씩 서비스 품목으로 동봉하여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시든 필요하지 않든 어떻든 간에 상품을 구입하시는 분께 서비스 품목으로 동봉해 드리겠습니다. 2개씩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 점 한 번만 소개시켜 드리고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오늘 상품 소개 감상 잘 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토시 한 장에 하나에 1,000원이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싼 가격이지 않습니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고 손가락형 풀토시 내리겠습니다. 10개에 10개에 10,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10개에 10,000원. 자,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영상으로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고 제품을 내려놓겠습니다. 자, 찬찬히 영상에 보이시는 글귀 중요한 부분마다 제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중요한 부분마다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식 전기 모기채가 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 보이시죠? 용량도 충전지가 대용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중요한 부분만 보여드리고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건전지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충전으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자세히 보십시오. 충전용 전기 모기채가 되겠습니다. 자, 충전용 전기줄은 일단 내려놓고요. 일단 내려놓고 이 손잡이 부분, 이 손잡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보탄이 있지요.
버튼을 누르면 건전지로 후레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 후레쉬를 켜진 상태에서 이 중간 부분에 있는 후레쉬를 켜게 되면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켜게 되면 불이 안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야, 이거 싸구려 고장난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 이 후레쉬 부분이 불이 켜져 있던 관계로 지금 이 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해서 제가 작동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후레쉬 이 앞부분이 불이 꺼진 상태에서 제가 이 중간 부분에 있는 불을 켜게 되면 이렇게 환히 불이 들어옵니다. 이 점 제 설명을 잘 들으시고 사용하시는데 애로사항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렇게 되겠고요. 다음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불은 끄고요. 다음 부분에 대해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하단 부분과 이 상단 부분, 누름 단추가 앞뒤로 두 개가 있지요. 이 양쪽 부분을 동시에 눌러줍니다. 동시에 눌러주고 팔이든 목이든 이 모기채로 보이는 불순물들을 제거시켜야지 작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해서 왜 이렇게 양쪽을 다 눌러줘야만이 가능한 것은 생산자 사장님께 물어보십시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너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제품과 시간과 너무나 제 입장에서는 절약을 해야 하므로 생략하겠습니다. 자, 해서 양쪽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이 전기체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누른 상태에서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 제가 물을 조금 튀겨 보겠습니다. 지금 번쩍번쩍 전류가 흐르는 걸 소리를 들으시죠? 지금 전류가 흐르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해서 자, 일단 제가 손을 놓았습니다. 놓은 상태에서 자, 그런데 충전은 어떻게 하느냐? 충전은 어떻게 하느냐? 자, 충전하는 여러 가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잡이 부분을 돌리시면 분리가 되지요. 분리가 된 상태에서 이 채는 바닥에 놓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전선줄이 보이시죠? 충전용 전기줄. 자, 이 부분에 여기에 충전하는 암컷과 수컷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잘 끼워 맞춰야 됩니다. 자, 맞춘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 잭으로 충전으로 꼽으면 충전이 만땅이 되겠습니다.
사용하는데 애로사항이 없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충전만 하면 365일 고장 날 때까지, 고장은 제가 볼 때는 한 10년 서야 고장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해서 충전만 하면 매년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충전기를 빼고 다시 손잡이 부분을 다시 결합을 시키면 돌려주기만 하면 결합이 됩니다. 해서 자, 불이 들어오지요. 불이 들어오죠. 자, 이쪽 부분도 불이 들어오고, 자, 양쪽 손 제가 동시에 잡으라 했지요. 자, 아직도 물기가 조금 있던 관계로 방금 번쩍하는 그런 어떤 상황에 놓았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기를 적셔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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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불에 코 붓듯이 전기가 지금 엄청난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어떤 모기, 어떤 파리도 이 전류에는 박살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더 이상 이 제품에 대해서는 소개를 접고요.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격을 이야기하지 않았네요. 충전 모기채 가격은 9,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9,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감상하실 동안 다음 제품을 골라보겠습니다. 제품을 내리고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멀티포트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멀티포트 1. 안에 내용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가까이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가까이에 보시면 작동하는 부분이 너무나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꺼짐과 가열과 아주 단순하고 간단하게 되어 있어 작동하기에 너무나 편리합니다. 요 방금 보이시는 빨간 램프는 전기가 들어올 때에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는 직접 한번 사용을 해 보았는데요. 라면 3개까지는 아주 쉽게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용량이 되겠습니다. 4개까지는 제가 한번 끓여 보았지만 4개까지는 부풀어 올라 조금 무리가 있고요. 3개까지는 무난하게 무난하게 라면을 끓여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전기차가 대세 아닙니까? 해서 요새 야외에서 라면을 전기로 라면을 끓여 먹는 여러 상품들이 꼭 키친아트 코코 멀티포트 1.5리터 뿐만 아니고 요즘 이런 제품들이 아주 다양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곳이든 실내든 실외든 라면 전용 전기 키친아트 용량은 1.5리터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15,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15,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저희 팔공산 경매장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친절하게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가격과 제품과 모두 만족하실 수 있도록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영상으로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고 제품을 내려놓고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서 제품을 내려놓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100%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용량은 770ml가 되겠습니다. 770ml가 되겠습니다. 뚜껑도 같이 하단과 붙어 있으므로 사용하시는 데에 뚜껑을 분실할 염려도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요. 자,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보시면 한 번 더 우리 구독자님들이 물을 담을 때에 불순물이 들어갈까봐 여기에 한 번 더 걸름망이 있습니다. 걸름망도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걸러낼 수 있는 걸름망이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울 때는 시원한 보냉 제품을, 추울 때는 따뜻한 보냉 제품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제품, 우리 팔공산에서 구입하시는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정말 가격과 제품과 지금까지 구매했던 여러 다른 곳과는 정말 비교가 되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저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용량은 770리터가 되겠습니다. 제가 가격을 조금 방금 제가 상품을 소개하면서 가격 부분에 대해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자, 이 아웃도어 물병 770ml 15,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제품과 달리 여기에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불순물 제거용 아주 촘촘한 망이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이 부분과 아주 정밀하게 잘 만드는 그런 제품인데요. 다른 기존 저희 팔공산 경매장과 비교될 만한 여러 상권들과 비교해 보면서 저희 제품이 낫다고 생각이 드시면 필요하신 분 연락해 주십시오. 구입하시고 난 이후에는 정말 만족을 하실 것입니다. 또 물병 770ml 15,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은 180년 전통의 유리 약탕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유리 약탕기. 자, 여기 보이시죠? 정말 여기에 가까이 제 설명보다는 여기 가까이 한번 제품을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말하는 것보다는 직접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가스레인지에서도 직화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전자레인지에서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여기에 적혀있는 여러 어떤 내용물을 잘 한번 읽어보시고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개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옆에서 잠깐 제품을 소개하면서 보고 있지만 정말 완벽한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이 꼼꼼하고 정말 180년 전통답게 정말 제가 볼 때는 꼼꼼하게 완벽하게 잘 만드는 제품으로 보입니다. 용량이 어떻게, 제가 이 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에 3리터라고 영상에 보이시지요? 자, 용량은 3리터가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 상품 소개 중에 중요한 부분을 혹 제가 체크를 못하고 설명이 비켜나간다면 제품 박스에는 어떤 내용이든 제가 볼 때는 사용하시는데 정말 애로사항 없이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적혀 있습니다. 해서 그런 내용물을 구입하시면 꼼꼼히 읽어보시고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내용물, 안에 부분도 모든 게 박스 속에 있는 설명서도 완벽하게 다 되어 있으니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 혹시 약탕기 필요하신 분 계시다면 저희 803으로 연락 주시면 더욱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23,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가격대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른 판매하는 곳과 비교를 한번 해 보시고 저희 803 경매장에서 파는 것이 정말 모든 게 더 만족도를 느낀다면 저희 803으로 전화해 주십시오. 저는 자신 있게 저희 803으로 전화 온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다음 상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상품은 정말 히트 상품인데요. 왜 히트 상품인지는 사실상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듣기는 이야기로는 가격대가 너무나 저렴하여 구입한다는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어 전해줄 뿐입니다. 정말 다른 시중과 가격을 비교해도 저희 803에서 파는 모든 가격대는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위로 올리면 불이 들어오는 캠핑용 랜턴이 되겠습니다. 제가 조금 말의 템포가 조금 느리더라도 우리 구독자님 양해 좀 해 주십시오. 자, 캠핑 랜턴, 내리면 꺼지고 올리면 불이 들어오는 캠핑 랜턴이 되겠습니다. 자, 두 개에 8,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8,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인터넷 상품을 올려 판매하는 여러 우리 생활용품들은 정말 경쟁이 치열하여 자기 살 뜯어먹는 그런 어떤 난장판이 돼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서 인터넷 최저가가 이 캠핑 제품 10,800원에 팔고 있더군요. 가격 차이는 1,000원, 2,000원이 문제가 아니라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더 싸게 팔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경쟁력이 있는 곳이 아니라면 팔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인터넷 최저가에서는 10,800원에 팔고 있는 이 제품을 저희 팔공산 경매장에서는 두 개에 8,000원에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제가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는 것은 이렇게 팔아도 저는 사실 마진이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 제품 쓸데없는 말을 제가 조금 했는 것 같네요. 자, 이 제품을 내리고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전기 면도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전기 면도기 색상이 두 가지라 두 가지를 매대에 올려 놓았습니다. 개봉 한번 해 보겠습니다. 개봉한 결과 이 제품은 검은색 색상이 되겠네요. 이 제품은 보시는 대로 흰색 색상이 되겠습니다. 흰색 색상, 검은색 색상. 자, 이 전기 면도기 충전과 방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충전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하단 부분 있죠. 이 하단 부분에 손으로 당겨내면 충전용 충전기가 나오겠습니다. 이 충전기로 어떤 곳이든 충전을 하게 되면 끝난 이후에는 간단하게 누르면 안으로 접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뚜껑을 개봉하게 되면 이런 전기 면도기가 나옵니다. 우측 부분에, 이쪽 우측 부분에 올리면 면도를 할 수 있는 작동이 되겠습니다. 지금 소리가 나고 있지요. 제가 한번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제가 한번 밑으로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오늘 제가 면도를 했으므로 잔털이 그래도 있는 건 아주 깔끔하게 잘 밀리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정말 깔끔하게 디자인도 이쁘고 아주 참 좋습니다. 스마트하고 우리 남성분들 급한 시간에 쫓겨 미처 면도를 하지 못한 그런 분들은 어떤 곳이든 충전만 되어 있으면 집도 따로 아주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집도 있습니다. 같이 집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면도가 끝난 이후에는 이런 청소를 할 수 있는 솔도 구비가 되어 있으니 사용하시는 데는 정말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색상은 흰색과 검정색, 검은색 두 가지 색상이 있겠습니다. 자, 가격은 하나에 8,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8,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전번 영상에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행사를 하였는데 너무 가격을 한번 그런 식으로 공급을 하니까 아주 제품을 우습게 보고 가격이 사도 문제란 걸 절감했습니다. 그렇다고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시중 가격과 비교 한번 해 보십시오. 전기 면도기 집도 있고 이 제품 속에는 완벽하게 이 뒷면에 모든 게 다 들어 있습니다. 집과 청소기 다 들어있는 전기 면도기가 되겠습니다. 색상도 디자인도 아주 심플하고요. 그리고 사용을 해보면 가격에 비해서 정말 좋다는 걸 실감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기 면도기 우리 구독자님 필요하시면 연락해 주십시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영상으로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제품을 내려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중 스텐 컵이 되겠습니다. 이중 스텐 컵이란 무엇이냐? 1중과 2중 요 차이점은 1중 스텐 컵에 대해서는 사람이 손에 닿게 되면 뜨거운 물이 담아서 뜨거운 손이 컵에 닿게 되면 아주 뜨거움을 느끼는 그런 컵이 되겠고요. 이 이중 스텐 컵에 대해서는 어떤 뜨거운 물을 스텐 컵에 담아도 손이 닿아도 뜨거운 걸 느낄 수가 없는 게 이중 스텐 컵이 되겠습니다. 이중 스텐 컵 용량에 대해서는 큰 것이 210mm가 되겠습니다. 210mm가 되겠고요. 이 작은 이중 스텐컵은 110mm가 되겠습니다. 큰 것은 8,000원에 공급해 드리겠고요. 이 작은 110mm 스텐 이중 스텐 컵에 대해서는 6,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안에 내용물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산에 가실 때 이런 이중 스텐 컵 하나 장만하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정말 사용하는데 정말 만족도를 느낄 것입니다. 자, 여기에 잘 보시면 나침반도 있지요.
나침반도 있고요. 자, 안에 뚜껑을 열게 되면 내용물 이중 스텐컵이라 두께도 다른 일반 컵과 두께는 벌써 차별되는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에 고리도 있어 허리끈 쪽에 치울 수 있는 등산용 전용 컵이 되겠습니다. 제품을 구독자님들이 다른 제품을 구입하시더라도 꼼꼼하게 잘 챙겨보시고 비교도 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더욱 알뜰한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에 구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휴대용 접이식 컵이 되겠습니다. 휴대용 접이식 컵이 되겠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어떤 제품인지 한번 휴대용 접이식 컵 그림과 같이, 이 그림과 같이 되는 모습을 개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접이식 내용물 한번 개봉해 보겠고요. 가격은 5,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집도 있고요. 집안에 들어있는 내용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집도 여기에 고리가 있어 허리끈으로 걸 수 있는 그런 컵 전용 집입니다. 안에 내용물을 오픈했습니다. 자, 아까 그림 상품과 완벽하게 동일한 상태가 되었지요. 자, 여기에서 뚜껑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뚜껑을 개봉을 했습니다. 뚜껑을 개봉한 상태에서 제가 이 컵이 지금은 아니죠. 자, 컵으로 한번 둔갑시켜 드리겠습니다. 위로 올리면 살짝 비틀어주면 컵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접이식 컵이 되겠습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접이식 스테인리스 컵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살짝 비틀어주면서 내리면 내려갑니다. 자, 사용하시고 난 이후에는 용 크기를, 부피를 최소화시키는 것이 산에서 사용하는 여러가지 물품 아니겠습니까? 컵 하나마저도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부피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접이식 컵이 되겠습니다. 순식간에 컵이 되고 순식간에 내려오는 마술 같은 되겠습니다. 뚜껑도 있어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이렇게 눌러주면 쉽게 열고 닫고가 안됩니다. 꽉 끼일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해서 허리끈 춤에 끼울 수 있는 고리도 있고요. 언제든지 컵이 필요할 때에 걸고 다니시다가 산에서 목이 마를 때, 콜라를 먹을 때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이 접이식 스테인리스 컵 정말 많은 용도에 사용해 보실 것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스테인리스 컵 하나에 이 5,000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집도 있어서 전용 집이 있어서 허리춤에 치울 수 있는 그런 접이식 컵이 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저희 팔공산 경매장으로 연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팔공산 경매장 구독자님, 오늘 영상 여러가지 제품들 감상 잘 하셨습니까? 오늘 비록 많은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지는 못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팔공산경매장 생활용품 시리즈 계속해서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팔공산경매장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내일 좋은 제품으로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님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